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장이 삼촌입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어, 이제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어, 작년에 장마가 상당히 길어서 인장이 삼촌 매장 뭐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나 여러모로 식물들이 걱정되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올해 장마는 부디 무사히 잘 지나가길 바라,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인장이 삼촌 오전에 잠시 농원에 들러 요 아이들 좀 데리고 와봤고요. 오늘 데리고 온 아이들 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어, 매력 포인트 그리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법 알려드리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먼저 이 반데리에티에라고 하는 아이들이고요. 아, 요 아프리카 다육식물입니다. 네. 요 이파리나 이파리가 송글송글 맺혀서 아주 어, 건강하게 잘 올라오는 아이들이고요. 어, 이 아이들을 상당히 어, 조금 묵은둥이들이라서 어, 가지도 풍성하고 어, 꽃도 예쁘게 잘 피워주는 아이들입니다. 어, 지금 여기도 꽃대 꽃봉오리가 보이시죠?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꽃이, 어, 꽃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자세히 보시면 꽃이 열심히 올라오고 있는데, 어, 이렇게 한창 이 아이들 성장기에는 어, 이파리, 줄기, 이파리 성장, 줄기 성장, 그리고 꽃도 아주 수시로 자주 예쁘게 펴주는 그런 아이들이니까 어, 팔방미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들 저희 매장 단골 손님들께서는 어, 한 개, 두 개, 어, 두 개씩은 꼭 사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네, 많이들 데리고 가셨던 아이들이고, 어, 꾸준히 저희 매장의 스테디셀러인 반데리에티에 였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어, 이렇게 깊숙하고, 음, 깊숙한, 좀 다소 깊숙한 화분에 심으셔서 키우셔도 예쁘고요. 좀 넓은, 넓고 낮은 화분에 분재형 느낌으로 키우셔도, 어, 손색이 없는 그런, 어, 예쁜, 예쁘고 아름다운 그런 다육식물들입니다. 네. 그리고 이 같은 속인 이 멀티피듐이라고 하는 아이들이고요. 이 반데리에티에와 같은 과에 속하는, 어, 사우코카우론 속에, 어, 속하는 아이들입니다. 어, 반데리에티에와 비교해서는 성장이 비교적 좀 더딘 편이고요. 어, 이파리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좀 다른 타입이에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어, 산호초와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진 이파리가 특징이고, 어, 이파리가 상당히 요 솜털 같은 그런 부분도 있고, 음, 아주 독특한 느낌을 가진, 어, 그런, 어, 다육식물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키우시다 보면 어, 뭐 주변 환경이 갑자기 변한다거나 뭐 이렇게, 어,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점이라던가, 어, 가끔 이렇게 하엽이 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런 경우에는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하엽이 졌다가 다시, 어, 예쁜, 어, 이파리가 다시 올라오는 그런 특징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어, 하엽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아, 요럴 때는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엽을 떼는, 어, 그런 재미를 느껴보시는 것도, 어, 이 아이들의 그런, 어, 키우는 재미, 예, 케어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포인트가 아닌가, 어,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예, 이 아이도 이제 해가 좀 비치고 하면, 어, 꽃을 피울 것 같은데, 예, 요 자체만으로도 예쁜 아이들이기 때문에 뭐 다들 뭐 이제 같은 과에 속하는 아이들이지만, 어, 입장이, 입장에 그런 차이가 있어요. 예, 입장 차이. 입장이 좀 도톰하고, 어, 풍성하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예. 사람의 그런 머릿결이, 어, 뭐 직모도 있고 뭐 파마, 곱슬머리도 있듯이 요 아이들도 약간 그런 개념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비슷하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어, 개체마다 좀 다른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어서, 어, 음, 그런 점이 이 아이들의, 어, 매력이고요. 이렇게 화분에, 화분에 심으셔서, 어, 키워보시는 것도, 어, 아주 재밌는 일이죠. 마음에 드는 화분에 마음에 드는 식물을 심어서 키우시는 거. 네. 그리고 여기, 어, 알로에 필리카틸리스라고 하는 아이들이고요. 어, 인장이삼촌 매장에는 대체로 좀 큰 아이들 위주로 많이 판매도 하고, 어, 많이 판매하고 분양을 하고 있는 중인데, 어, 이번에는, 어, 작은 아이들을 좀 데리고 와봤습니다. 네.
작은 아이들도 상당히 어, 귀엽고 예쁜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큰 아이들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큰 아이, 조금 큰 아이예요. 네, 분갈이를 해놓은 지 한 몇 주 정도, 한 일, 이 주 정도, 한 이 주 정도 지난 아이 같은데, 어, 이 아이는 지금 분지를 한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 머리가 하나, 둘, 어, 보이시죠? 예, 이 아이보다 좀 더 큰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 알로에 필리카틸리스, 어, 좀 더 큰 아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완전하게 가지가 나눠졌어요. 분지를 어, 여러 갈래로 한 상태이고, 어, 이 정도 크면 이 목대, 목대도 상당히 굵어집니다. 그리고 요 가장자리에 어, 이파리가 하나 둘 마르면서 어, 요걸 양분으로 해서 이 목대를 어, 키우는 그런 어, 나무형으로 자라는 그런 알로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어, 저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네, 어, 방금 보셨다시피 아직은 좀 작은 아이들이지만 어, 매년 여러분들께서 어, 잘 관리해 주시고 어, 꾸준히 욕심 부리지 않고 잘 키워 주시다 보면 어, 자연스럽게 대품도 되어 있을 거고요. 어, 아주 멋진 모습으로 성장해가는 어, 알로에 필리카틸리스를 어, 반려식물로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 시간이 될 거예요. 네. 그럼 오늘은 어, 인장이 삼촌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어, 장마 어, 잘 건강하게 잘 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선인장 이야기 인천점의 인장이 삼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